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이 뿌리의 모습입니다. 산행하시다 보면은 산 초입, 눈에 자주 띄는 부분에 바로 이런 식물들이 흔하게 많이 있습니다. 자, 유심히 보면은 줄기는 이중 껍질이고 잎의 모습은 이제 단풍 든 잎의 모습입니다. 잎 뒷면의 모습이고요. 그리고 줄기는 이중 껍질인데 꺾어보면은 속에 하얀 이 국수 면발처럼 보인다고 해서 국수나무입니다. 이 국수나무 잎 모습 다시 한번 더 보십시오. 이 국수나무는 우리 주변에 흔합니다. 근데 약성이 뛰어납니다. 이른 봄철 어린 순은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, 요즘 지상부가 시든 이렇게 늦가을 겨울철에는 이 줄기와 뿌리를 채취해서 약재로 사용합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줄기를 몇 개 잘라본 단면의 모습입니다. 속에는 하얀 국수 면발처럼, 그리고 푸른색이 띄죠. 이 줄기의 모습입니다. 껍질은 이중 껍질입니다. 이 국수나무는 이렇게 줄기와 뿌리를 채취해서 말려서 말린 것 기준 30g을 달여서 복용을 합니다. 그래서 보리차처럼 물 대신 수시로 마시고 또 생강이나 대추를 함께 넣어서 달여 드셔도 좋습니다. 이 국수나무는 주목할 부분이 함유하고 있는 성분이 카테킨, 이눌린, 우르솔산 등을 함유하고 있어서 천연 인슐린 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당뇨에 좋아서 혈당 조절과 또 혈당 수치를 안정시켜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. 이 독성이 없고 부작용도 없고 성질은 찬 성질입니다. 그래서 산초입의 이 흔한 식물인데 이 당뇨 혈당 조절에 좋은 바로 이 국수나무 줄기와 뿌리가 그 외에도 비만이나 해열, 지열, 또 소변이 잘 나오지 않을 때 부종, 출혈 등의 효능이 있습니다. 국수나무였습니다. 그럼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